무선 와이파이 리피터 장거리 extender가 작동합니다. 이 리뷰에서는 신호 범위 확장, 설치 용이성, 호환성 및 전반적인 성능에 중점을 둔 무선 와이파이 중계기의 주요 기능과 이점에 대해 논의할 것입니다. 신호 범위 확장. 무선 와이파이 중계기 장거리 extender의 주요 기능은 기존 와이파이 네트워크의 적용 범위와 범위를 확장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장치는 라우터에서 와이파이 신호를 수신하고 증폭하여 신호가 약하거나 존재하지 않는 영역으로 더 멀리 전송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데드 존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집이나 사무실 전체에서 더 강력하고 안정적인 와이파이 연결을 제공합니다. 확장된 신호 범위로 공간의 모든 구석에서 중단 없는 인터넷 액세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전반적인 성능. 무선 와이파이 리피터 장거리 extender의 성능은 효율성을 결정하는 데 중요합니다. 이러한 장치는 이중 안테나 또는 빔 형성과 같은 고급 기술을 사용하여 신호 강도와 안정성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최대 적용 범위를 위한 최적의 배치를 찾는 데 도움이 되는 신호 품질 표시기 또는 신호 강도 LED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일부 모델은 유선 연결을 위한 이더넷 포트 또는 통합 전원 콘센트와 같은 추가 기능을 제공하여 유선 장치를 연결하거나 다른 전자장치에 편리하게 전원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결론. 무선 와이파이 리피터 장거리 extender는 와이파이 네트워크의 범위를 확장하고 신호 강도를 향상시키는 데 유용한 도구입니다. 신호 범위 확장 기능, 설정 용이성, 다양한 라우터와의 호환성 및 전반적인 성능으로 데드 존을 제거하고 공간 전체에서 강력하고 안정적인 와이파이 연결을 보장하는 안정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무선 와이파이 리피터에 투자하면 집이나 사무실 구석구석에서 원활한 인터넷 브라우징, 원활한 스트리밍 및 중단 없는 온라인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약한 와이파이 신호에 작별을 고하고 무선 와이파이 중계기 장거리 extender로 향상된 연결성을 만나보세요. 무선 와이파이 리피터 장거리 extender가 작동합니다. 이 리뷰에서는 신호 범위 확장, 설치 용이성, 호환성 및 전반적인 성능에 중점을 둔 무선 와이파이 중계기의 주요 기능과 이점에 대해 논의할 것입니다. 신호 범위 확장. 무선 와이파이 중계기 장거리 extender의 주요 기능은 기존 와이파이 네트워크의 적용 범위와 범위를 확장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장치는 라우터에서 와이파이 신호를 수신하고 증폭하여 신호가 약하거나 존재하지 않는 영역으로 더 멀리 전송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데드 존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집이나 사무실 전체에서 더 강력하고 안정적인 와이파이 연결을 제공합니다. 확장된 신호 범위로 공간의 모든 구석에서 중단 없는 인터넷 액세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전반적인 성능. 무선 와이파이 리피터 장거리 extender의 성능은 효율성을 결정하는 데 중요합니다. 이러한 장치는 이중 안테나 또는 빔 형성과 같은 고급 기술을 사용하여 신호 강도와 안정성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최대 적용 범위를 위한 최적의 배치를 찾는 데 도움이 되는 신호 품질 표시기 또는 신호 강도 LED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일부 모델은 유선 연결을 위한 이더넷 포트 또는 통합 전원 콘센트와 같은 추가 기능을 제공하여 유선 장치를 연결하거나 다른 전자장치에 편리하게 전원을 공급할 수 있습니다. 결론. 무선 와이파이 리피터 장거리 extender는 와이파이 네트워크의 범위를 확장하고 신호 강도를 향상시키는 데 유용한 도구입니다. 신호 범위 확장 기능, 설정 용이성, 다양한 라우터와의 호환성 및 전반적인 성능으로 데드 존을 제거하고 공간 전체에서 강력하고 안정적인 와이파이 연결을 보장하는 안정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무선 와이파이 리피터에 투자하면 집이나 사무실 구석구석에서 원활한 인터넷 브라우징, 원활한 스트리밍 및 중단 없는 온라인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약한 와이파이 신호에 작별을 고하고 무선 와이파이 중계기 장거리 extender로 향상된 연결성을 만나보세요.